오늘은 출애굽기 5장 22절에서 6장 13절 말씀입니다. 출애굽 사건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이것은 400만 명에 가까운 이집트의 노예들을 어느 날 갑자기 해방시키라고 한 사건입니다. 이집트 입장에서 보자면 정말 어이가 없는 사건이지요. 하나님은 이 일을 언변도 어눌한 80세 할아버지인 모세를 통해 이루십니다. 방법도 그저 모세가 파라오에게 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뿐입니다. 바로왕, 곧 이집트의 파라오가 그 말을 들을 리가 없지요. 오히려 그 일로 이스라엘 민족은 더 심한 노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음과 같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고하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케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함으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 내가 보리라고 하십니다. 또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한 언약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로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의 우거하는 땅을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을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리고 하나님은 예전 언약 맹세를 또다시 언급하며 이스라엘에게 나는 여호와로라 하셨다 하라고 모세에게 명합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하셨다 하라. 모세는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 상태에서 해방하여 예전에 언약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는 이 말도 안 되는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말을 들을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듣던 듣지 않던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강한 군사로 만들어 이집트에 대적하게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말도 잘 못하는 80세 노인 모세에게 파라오에게 가서 400만 명의 노예를 내보내라는 말을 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에 답답한 모세가 하나님께 고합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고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자손도 나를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그러자 하나님은 말 잘하는 형 아론과 함께 파라오에게 가 하나님의 명을 전하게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오늘 다시 가만히 묵상해보니 출애굽이라는 거창한 역사 앞에서 하나님의 방식은 너무나 뜬금없고 또 그것을 전하는 모세와 아론또한 어이없어 보입니다. 또 말씀을 전할 때마다 우리 인간의 눈에 일은 더 복잡하게 꼬여가고 상황은 더 악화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계속하시고 모세는 계속 말씀을 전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방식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일을 하실 때도 꼭 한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거나 큰 군대를 일으키거나 하지 않고 꼭 한 사람에게 은밀히 말씀하십니다. 처음 아브라함에게 그러셨고 대홍수 앞에서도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 사건 앞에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이후 십자가 사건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의 특징은 정말 바보같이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을 죽이라니 죽이려 했고 노아는 비도 오지 않는데 어마어마한 방주를 만들라 하니 동네 사람들한테 미쳤다는 말을 들으며 순종하고 모세는 이집트 왕 앞에 가서 몇백만 명의 동족을 해방시키라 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은 죄도 없이 십자가형을 묵묵히 받아들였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말도 안 되는 일을 말씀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너무 똑똑해서 그 음성을 듣지도 못하는지도 모르지요. 하나님 음성 들으려면 먼저 내 생각을, 내 논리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논리를 내려놓았다는 증거는 미워하는 사람이 없고 갖고 싶은 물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 있으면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영혼이 갇힌 노예 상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지도 모르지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정말 바보 같은 순종을 해야 할 것입니다.